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지금부터 문제를 내려고 합니다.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오이가 무를 때렸는데 다음날 신문에 뭐라고 나왔을까요? 정답은 오이 무침입니다. 두 번째, 해가 울면 뭐라고 할까요? 정답은 해운대입니다. 세 번째, 김밥이 죽으면 어디로 갈까요? 정답은 김밥 천국입니다. 네 번째, 사오정 하면 귀가 안 들리기로 유명합니다. 그렇다면 사오정이 다니던 학교는 어디일까요? 사오정이 다니던 학교는 바로 뭐라는 교입니다. 지금까지 한 것을 허무개그라고 합니다. 허무하다는 것은요, 아무것도 없이 텅 빈 상태, 무의미하게 느껴져 매우 허전하고 쓸쓸하다라는 뜻입니다. 처음에 드린 문제들이 처음에는 웃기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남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무의미한 것이기에 결국엔 허무한 것만 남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세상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은 편리하고 좋은 세상이지만 언젠가는 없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말이지요. 우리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 땅의 것을 움켜쥐기 위해 열심을 다해 살아가지만 결국 죽음 뒤에는 그 어떤 것도 움켜쥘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땅의 것을 움켜쥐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땅의 것을 움켜쥐어야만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리 땅에 좋은 것을 움켜쥐고 있더라도 그것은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으며 결국 없어지는 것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땅의 것을 움켜쥐는 것으로 행복할 수 없다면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말씀인가요? 땅에서 움켜쥐려고 했던 것은 분명 가치 없는 것이 아니라 가치 있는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가치 있는 것을 보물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 보물을 땅에서 움켜쥘 수 있다 한들 그것은 행복을 줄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행복을 얻기 위해서는 가치 있는 보물을 내가 움켜쥐려 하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면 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에 보물을 쌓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늘에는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을 드리면 하늘의 보물이 쌓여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오래도록 간직하고 계실 수 있는 보물은 뭐가 있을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고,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으며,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이 모든 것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귀한 보물이 되는 것이며, 이 보물은 하늘에 영원히 쌓아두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성교회 성도 여러분, 찬송과 기도와 말씀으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어 죽으나 사나 주님과 함께 영원히 동행할 수 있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